사무엘상 14장 1절에서 15절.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사울이 기브아 변두리 미그론에 있는 석류나무 아래에 머물렀고 함께한 백성은 600명 가량이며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에 있었으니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히둡의 아들이요 비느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었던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백성은 요나단이 간 줄 알지 못하니라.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에게로 건너가려 하는 어귀 사이 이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고 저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한 바위는 북쪽에서 믹마스 앞에 일어섰고 하나는 남쪽에서 게바 앞에 일어섰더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가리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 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할렐루야. 포도원교회 김문훈 목사입니다. 오늘 5월 4일 화요일 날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6절 말씀 한 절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4장 6절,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과 이 블레셋 사이에 전쟁이 벌어져 있습니다. 패색이 짙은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그 사울왕은 악수를 두고 어려운 일을 하지만은 그의 아들 요나단이 늘 이렇게 참 아버지보다 더 낫다. 요나단이 왕자가 아주 멋지게 합니다.
오늘 요나단이 얘기하기를 자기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믿지 않는, 할례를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나단이 생각할 때 나는 택한 백성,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인데 모든 건 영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에 대해서 내가 너무 겁을 먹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택한 백성, 하나님의 소유된 그 스굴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임을 지신다. 그런 영적인 해석을 하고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우리가 건너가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건너간다는 것은 이게 약간 점프한다, 한계를 뛰어넘는다, 돌파한다. 성경에 건너간다는 표현은 그런 표현이에요. 한계를 뛰어넘는 거예요. 불가능에 도전하는 거예요. 점핑을 하는 거예요. 크로스하는 거예요. 건너가자는 거예요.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러분, 다윗이 나중에도 비슷한 고백을 합니다. 이 할례 없는 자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한다, 이렇게 하면서 흥분할 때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해석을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실까 하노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시도록 우리가 멍석을 깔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자는 것이죠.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느니라. 지금 이스라엘은 패잔병 분위기고 이스라엘은 쪽수가 안 되는 분위기고 모든 무기가 군사가 숫자가 형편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숫자가 적다고 군인이 적다고 무기가 약하다고 기가 안 죽는 거예요. 쫄지도 말고 떨지도 말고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무서워 말라, 낙심치 말라, 담대하게 거침없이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무기가 많고 군인들이 많을 때 교만하면 실패하게 되지만은 나는 힘이 없고 능력이 없을 때 오히려 강력하게 도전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이 짧은 한 절 말씀 속에 그 요나단의 신앙, 요나단의 그 하나님 중심적인 사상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내 밑천을 생각하고 내 가능성을 생각하고 내가 지금 뭐가 있으니까, 내가 무엇이 잘 되니까, 그럴 때 사람들은 교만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형편이 없고 대세가 기울어지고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지금 싸움이 안 될 것 같은 이 위기 상황인데도 오히려 요나단은 반대로 생각합니다. 이거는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영적인 전쟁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케이 SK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나는 기도하고 나는 주님 앞에 나가오니 하나님이 앞장서서 일을 해 주옵소서. 이렇게 하며 나가는데 숫자가 적기 때문에 기가 죽지 않는 거예요. 쫄지도 말고 떨지도 말고 무서워 말라, 낙심치 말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이러면서 담대히 나가면서 이제 기대 이상으로, 기도 이상으로 대성을 거두게 되는 게 이 요나단의 전쟁입니다.
대세가 기울어져 있고 이스라엘이 패색이 짙어가는 가운데서도 상황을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않고 영적으로 재해석을 하면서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앞에 믿음의 용사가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쫄지도 말라, 떨지도 말라 하고 나갈 때는 우리가 군사는 적고 무기는 형편없지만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면 무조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동기를 가지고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뒷감당을 해주신다는 이 요나단의 믿음, 요나단의 용기, 요나단의 이걸 가지고 멋지게 나가서 마침내 승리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어려운 가운데 용기 백배해서 나가서 눈에는 총기가, 마음에는 용기가, 몸에는 생기가, 얼굴에는 화색이 화기가 돌고 손에는 온기가 따뜻하게 나갈 때 우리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